안녕하세요. 젊은 태양입니다. 오늘은 신촌에서 대모님과 아들과 함께 데이트 해보려고 합니다. 자녀들이 성인이 되면 개인 생활 하느라 참 바쁘지요. 바쁜 가운데 오늘 함께 데이트해준 아들 고마워요. 성당 저의 대모님이 신촌에 있는 수제버거 조이버거에서 아들과 저에게 맛있는 햄버거 사주셨어요. 인생 살아가며 짚고 넘어갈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면서요. 신앙생활과 직장생활, 사업 이야기, 경제 이야기 등 가정에서 나누던 이야기보다 더 큰 실전 경험들을 아들에게 전해주시는 모습 속에서 제 마음이 뿌듯하였답니다. 더군다나 살살 녹는 수제버거 먹어가면서 이렇게 데이트하니 정말 맛도 좋고 기분도 좋은 하루였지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우리 아들이 하는 말, 엄마, 엄마 이야기도 참 좋은 이야기가 많은데 오늘 엄마 대모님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우리 엄마는 애기 같네 하하하 하네요. 돈 주고도 못 사는 좋은 인생 경험 보따리 우리 아들 앞에 펼쳐 보여주시면서 희망을 불어넣어 주신 저의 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렇듯 다양한 만남과 대화 속에서 배워나가는 것이 또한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